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주식의 기본적인 분석 그리고 산업 정보를 공유를 드리고 있는 주식당의 김대호 트레이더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주기적으로 이렇게 교육 영상, 여러분들 적용할 수 있는 매매 기법 영상들 올려드리고 있고 산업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내용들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도 함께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채널인 만큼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고 시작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미 구독을 눌렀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영상에서만큼은 댓글 그리고 좋아요 한 번만 먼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특히 구독자님들 오늘 영상에서 새롭게 좀 제공되고 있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라면 꼭 시청하시고 오늘 정보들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내용도 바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시장을 기준으로 봤을 때 잘 먹히는 매매 전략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좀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전략들을 종합해가지고 확률 높일 수 있도록 backtesting까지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오늘 영상을 딱 한번 봤는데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다 하시는 부분 같은 경우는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다시 한번 시청을 해보시면서 완벽하게 습득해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한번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트렌드가 되고 있는 매매 전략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 모두 알고 있는 에이아이 알고리즘 매매입니다. 이거는 잠시 뒤에 다루도록 하겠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지표 매매죠. 보조지표에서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볼린저밴드 그리고 피보나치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최근에 적중률이 정말 좋습니다. 대한민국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타율이 좋은 전략들인데 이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말씀드리면서 에이아이 매매 관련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지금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구독자님들 중에서 아직까지 입장 안 하신 분들 계시면요, 한번 해당 텔레그램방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댓글에 설문조사 남겨놨는데 그거 마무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진입하실 수 있도록, 입장하실 수 있도록 조치해놨으니까요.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용 보시면은 이게 에이아이 알고리즘 통해가지고 조건 검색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종목들 포착해주는 그런 방인데 전부 다 무료로 공개가 되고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전일자에 처음으로 첫 종목으로 사면이란 종목이 나왔었고, 한번 해당 종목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은 지금 삼 분봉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제 포착 시점이 오후 두 시 십구 분에 포착이 됐는데, 오후 두 시 십구 분이면 언제냐? 여기입니다. 여기서 포착이 됐네요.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포착이 된 겁니다. 뭐 특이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 이런 식으로 포착이 된 거고, 조금 횡보하다가 오늘자 장 초반에 급등하면서 만 육천팔백 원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상승률만 놓고 보면 약 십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 이 에이아이 알고리즘 봇 전부 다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해당 내용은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본문으로 좀 넘어와서 오늘은 보조지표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살짝 옆으로 돌았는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내용부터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면이라는 종목이 나와 있는 김에 이거 가지고 좀 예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이제 이전에 경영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경영학 전공을 했는데 주변을 좀 둘러보면은 통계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통계학 전공하신 분 많았는데 제가 참 신기한 게 이 통계학 하신 분들이 확실히 주식 투자라든가 코인 투자라든가 이런 것들 할 때 승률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이야기하는 거 보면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해요. 이게 사실 매매라는 게 정말 쉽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가 결국에 심리적인 부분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주식 같은 투자 시장의 가격은 어떻게 결정이 되냐? 더 많은 사람이 동일한 포지션을 쥐고 있을 때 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더 많이 움직이는 방향으로만 우리가 포지션을 잡으면 된다라는 건데, 이거를 도식화한 게 바로 지금 오늘 소개드릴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가 대표적인 보조지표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를 그렇기 때문에 종합을 해보도록 할 건데, 간단하게 이론 설명드리면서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볼린저 밴드부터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이는 게 이 볼린저 밴드라고 불려지는 밴드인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쉽게 설명드릴게요. 이 밴드 안에서 빨간색과 지금 청록색 밴드 보이시죠? 이 밴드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행동 패턴에 따라서 주가 회귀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는 이런 자리들이 된다라는 거죠. 즉 하단선에 근접했을 때는 주가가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상단선에 맞았을 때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상단선에서 중심선에 맞닿았을 때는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를 의미를 하는 밴드인데, 여기서 핵심적으로 기억해야 될 포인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그냥 하단 밴드 맞으면 올라가는구나 하고서 매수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정확하게는 하단 밴드가 고개를 들어주는 시점 또는 중심 밴드가 고개를 들어주는 시점이 조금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자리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가셔야 돼요. 첫 번째로 이론적인 부분은 이걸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시그널들, 지금 중심선이 고개를 들거나 하단선이 좀 올라오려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신호가 나왔어. 그럼 여러분들은 그 종목을 그냥 관심 갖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사면이라는 종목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어. 괜찮은 것 같고 재료도 좋은 것 같아. 종목을 포착했더니 조금 조정이 나오고 있네. 이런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떨어지고 있는 칼날 잡기 쉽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런 종목을 포착했을 때 어떻게 접근하면 되냐? 정말 쉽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구간은 볼린저 밴드 하단 밴드에서 밴드가 고개를 들어주려는 움직임들을 포착을 하는 거예요. 거래량 늘어나면서 지금 고개를 살짝 들어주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 관심 갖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피보나치를 적용을 해보는 겁니다. 조금 내용이 어려울 수 있는데 예시 종목 다 보시면 이해 가실 거예요.
자, 여기서 피보나치를 어떻게 적용할 거냐? 첫 번째로는 기본 기능에 지금 차트 하단에 보시면은 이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피보나치 조정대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이걸 체크해 주시면은 바로 여기서 클릭 한 번으로 조정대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전 파동에서 첫 번째 대량 거래량이 터진 구간부터 고가까지 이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선들이 중요한 자리가 되는 건데, 보통 이 선에 맞닿았을 때 매수하는 전략을 구사할 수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갭이 굉장히 큽니다. 사실 육천 원이랑 만 원 사이면 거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적용하기가 힘들단 말이죠. 이렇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세부적인 데이터를 만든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에이아이 매수가격 계산기라고 프로그램이 있는데 구독자님들은 전부 다 그냥 적용 가능하십니다. 여기다가 주식 이름 적어주시고 고가 지금 만 오천칠백오십 원 적어주시고, 그리고 저가 보시면은 여기 얼마예요? 육천백이십 원이죠. 육천백이십 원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리고 포착 시점이 지금 여기 종가로 그냥 볼게요. 만 삼백구십 원에 포착이 됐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런 식으로 입력하고 계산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중요한 자리들 그리고 매수 구간, 손절가 전부 다 나와주게 됩니다. 이게 피보나치 수식을 활용해가지고 만들어진 프로그램인데 직접 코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 아직 이거 안 쓰시는 분들 계시면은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하는 거니까 그냥 한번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나온다. 자, 그럼 이거로, 자, 그러면 이걸 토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 차 매수 구간 만 천 원 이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현재 주가 만 삼백구십 원 바로 진입이 가능하겠죠. 이 차 매수 구간 구천팔백 원. 만약에 여기서 구천팔백 원까지 조정이 나오면은 이 차 매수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의문점, 손절가가 좀 커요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경우에는 여기 지금 제가 디테일한 수치를 적어놨습니다. 육천백이십 원, 구천칠백구십팔 원 사이에 팔천백팔십 원 구간도 있어요. 이것도 손절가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구간들 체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포지션 잡으면 되는 건데, 자, 그러면은 매수가 가능했다라고 가정하고 한번 차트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때요? 조금 움직임 나오다가 이렇게 바로 사월 십칠일자에 급등하는 모습이 일 차적으로 포착이 됐습니다. 포착 당시에 전부 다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알려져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바로 진입을 할 수 있었던 거고, 이렇게 급등했을 때 지금 보이는 이 가격들별로 또 대응 전략도 잡을 수 있는 부분이라 여러분들 손쉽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 삼천사백육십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상단에서 지금 두 번째 있는 구간까지 도달한 거죠. 등락률 약 삼십 퍼센트 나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는 분할 대응을 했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추가 파동까지 약 만 육천 원 구간까지도 목표를 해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등락폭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같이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볼린저 밴드 파동이 나왔을 때 하단 밴드가 올라서는 모습 또는 중단 밴드가 올라서는 모습이 보였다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피보나치 전략을 꺼내가지고 입력하셔가지고 그대로 여러분들 가격 전략으로 활용을 하시면은 된다라는 겁니다.
내용이 조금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프로그램 켜서 입력해보시면 정말 쉽다라는 거 아실 거예요. 제가 이거 처음에 만들 때 정말 밤새 가면서 만들었던 거고 정말 큰 맘 먹고 공개를 드렸던 부분들이니까 여러분들 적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적용을 하시면 된다. 조건 간단하게 좀 적어볼게요. 첫 번째 뭐 봐야 돼요? 볼린저 밴드. 첫 번째로는 하단 밴드가 상승 전환하는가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중심선 상승 전환 해야 된다. 이런 신호들이 보이는 모습이 보여지면은 어떻게 해요? 종목을 포착을 해가지고 그대로 두 번째 피보나치 적용을 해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뭐 계산기 쓰실 분 쓰시면 되고, 아까 버튼 전부 다 알려드렸어요. 여기 버튼 편집 들어가시면은 추가할 수 있다 그랬는데 이전 저점, 그러니까 첫 번째 대량 거래량의 저점부터 고점까지 이어줘가지고 이 가격을 토대로 해서 계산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중심선 하단에 있는 경우 선에 맞닿아 있는 구간에서는 매수 전략을 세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디테일한 수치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계산기 통해서 이런 식으로 좀 더 세밀하게 여러분들 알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이 정도 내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종목들도 좀 적용을 해가지고 함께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종목 예시 보면서 좀 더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은 메타바이오메드라는 종목인데, 메타바이오메드 같은 경우는 오월 팔일 오전 열 시 이십오 분에 저희 조건 검색 에이아이 알고리즘 봇에 포착이 됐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으로 좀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이거 아까 볼린저 밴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하단 밴드가 상승 전환할 때, 뭐 상승 전환하는 시점이면 요런 자리들 또는 요런 자리들이 되겠죠. 또는 중심선이 상승 전환에 있을 때 중심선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조건에는 그냥 부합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엔 그냥 적용이 가능합니다. 현 구간에서 포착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중심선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피보나치로 넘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피보나치 넘어가서 볼 건데 이거는 파동을 보셔야 된다 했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하단 밴드 맞았죠? 하락. 그리고 상승, 하락 파동입니다. 하락 파동에 오고 있는데 지금 상승 파동이 온 구간을 보면은 요 구간이 되겠죠. 파동 내에 첫 번째 대량 거래량이 터질 때 최고점까지 가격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구간을 간단하게 보자면 이 정도가 되겠죠. 요 구간에 선에 맞닿았을 때 매수해도 되고 아까 계산기를 켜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구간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뭐 저가가 보면은 지금 사천삼백 원, 여기도 뭐 사천이백구십 원 나오고 있네요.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타바이오메드 저가가 사천이백구십 원 나왔고 고가가 사천구백칠십오 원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가 사천육백삼십오 원 해서 계산 딱 눌러주면은 가격이 딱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 차 매수 구간 사천육백삼십이 점 오 원, 사천육백삼십이 점 오 원. 지금 해당 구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지막 구간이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차 매수 진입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는 현재 사천육백삼십이 원 구간에서 일 차 사천칠백 원, 이 차 사천팔백 원, 삼 차 사천구백칠십오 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봤는데 어떻게 됐어요? 다음날 바로 급등하는 모습이 됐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전부 다 달성을 한 모습이고 트레이딩 봇에 포착된 열 시 이십오 분 이후로부터도 추가적인 상승 나왔다는 거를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포착됐고 상한가 터치하고 좀 조정 나오는 모습 나왔는데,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전략 같은 경우는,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이런 종목들 매매하실 수 있도록 함께 내용들을 공유하고 있는 방이라는 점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도 오늘 좀 올라간 종목들 몇 가지 한번 볼까요? 자, 오늘자 또 주목받고 있는 고영이라는 종목인데 해당 종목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착 근처로 해가지고 보시면은 중심선이 떨어지다가 돌아서는 측면, 지금 두 번째 조건에 어느 정도 부합하고 있고 하단 밴드도 저점 대비해서 계속해서 좀 버텨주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한다? 일 차 조건에는 전부 다 부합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간다 했는데 두 번째 어떻게 본다? 이전 파동을 찾는다. 이전 파동 한번 볼게요. 자, 이전 파동 보면은 어디에요? 여기서 지금 이전 파동이 크게 한번 나왔습니다. 어떻게 한다? 자, 여기서 이전 저점 그리고 고점 이어져서 선에 맞다 했을 때 매수한다. 근데 지금 이미 이탈이 됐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기본적인 피보나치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계산기 전부 다 공유를 드린다라는 거고, 여기다 입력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고영이고요. 지금 고가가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 그리고 저가가 얼마예요? 구천삼백십 원. 구천삼백십 원. 현재가가 지금 만 사천삼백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 하면은 자, 이렇게 바로 나온다니까요. 보시면은 일 차 매수 구간 아래 주가가 위치해 있죠. 매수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는 거고 바로 진입 가능한 거죠. 지금 이 가격들을 가격 전략으로 삼을 수 있는 중요한 자리들이라고 나와 있는 거니까 이 내용들 토대로 해서 매매를 하시면 된다. 어쨌든 지금 보시면 이 종목도 매매가 바로 가능하다라는 시그널이 나온 종목이에요. 실제로 오늘자 주가가 급등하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 나왔는데 지금 일 차 저항 라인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올라와 준 모습이라는 거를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 칠천삼백 원 중요한 자리, 지금 현재 주가가 멈춰있는 구간인데 이거 전부 다 여러분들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니까 이 전략 생각을 하시고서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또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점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만으로도 매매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저랑 제휴되어 있는 업체들에서 이 종목들 중에서 좀 재료가 있는 종목들, 산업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포착을 해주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알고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된 내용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이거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이 프로그램 주는 걸로 돈 달라 그러면 사칭입니다. 백 퍼센트 사칭이니까 돈 들어가는 거 없다라는 거 인지하고 이 내용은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이벤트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저희 주식당 채널 내 지금 영상에서도 댓글 보시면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하고 계신데 여기에 댓글 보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설문조사 넣어놨습니다. 해당 내용 들어가셔서 설문조사를 마무리를 진행을 하시면요, 오늘 영상에서 나왔던 에이아이 알고리즘 봇 그리고 이 계산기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이 외에도 뭐 교재라든가 검색식도 전부 다 공유가 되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내용 전부 다 꼼꼼하게 읽어보시면서요, 체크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받고 싶은 구독자 혜택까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자료들 소중한 자료인 만큼 성함 꼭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구독자 확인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성함 꼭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성함 이렇게 남겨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쭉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 자, 신문고에 그리고 여러분들 필요한 내용들 있으면은 같이 좀 남겨주세요. 뭐 소감이라든가 이런 거 남겨주셔도 괜찮고요. 필요한 자료들 있으면은 남겨주시면은 검토하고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제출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세 개가 나옵니다. 소개해드렸던 내용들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입장하시면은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도록 올려놨으니까 참고해보시면은 되겠고요. 그리고 뭐 공부자료 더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실제 판매되고 있는 전자책도 전부 다 남겨놨습니다. 뭐 관련해가지고 다양한 검색기라든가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참고해보시면 좋겠고, 제가 지금 보조 지표를 통한 매매 전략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매매 전략들도 몇 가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전략들, 지금 볼린저 밴드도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더 좋은 결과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와 있는 전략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시장 환경에 잘 맞다 하면은 저희 에이아이 보식 종목들 뽑아주는 방에서도 공유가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해당 내용도 기억을 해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뭐 검색식이라든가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아까 내용들 같은 경우도 필요하신 분들은 전부 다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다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해당 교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교재입니다. 이렇게 검색하면 다 나오는데 실제로 시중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만큼 무단 배포는 여러분들 조금 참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무단 배포 금지되고 실제로 여러분들 다운해서 혼자만 좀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 누군가에게 줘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보시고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보셔서 설문조사 참여하셔가지고 받아보시는 건 문제 없다라는 거니까 이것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계속해서 저희 프로그램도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 코드 필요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다양한 지금 프로그램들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문가님들 몇 분이랑 해가지고 만들고 있는데 이 코드 공유가 좀 필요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그런 분들도 남겨주시면 함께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략 같은 경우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서 오늘 이해가 잘 안 갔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만 더 돌려보세요. 이거 전부 다 이해 갈 겁니다. 제가 전달해야 되는 내용들은 전부 다 전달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시면서 좋은 결과 꼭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